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미사사에서 그 택배가 와가지고 뜯을 건데요. 먼저 이거는 뜯어놨어요. 이거는 이건 다 뜯어놨어요. 뜯겠습니다. 네, 이거는 덤인가봐요. 이거는 푸딩 몰드, 이거는 레진이에요. 제가 이거하고 이거 시켰는데, 제가 이거하고 이거 시켰는데, 이거는 감사합니다 라고 덤으로 주셨어요. 먼저 음, 한번 제가 한번 처음 와가지고 한번 음, 만들어 볼는데 그 만드는 동영상은 이따가 다시 올리려고 해요. 네, 이렇게 틀이 흰색이어서 제가 진짜 다행인 게 다른 색으로 하면 되게 뭔가 다른 색이면 이상할 것 같아서 이 색으로 온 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건 덤은 제가 이거 그릇을 되게 만들 수도 있어가지고 사지를 않는데 미사사에서는 덤으로 줘서 미사사에서 제가 일부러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덤으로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레진, 레진 제가 중짜로 샀어요. 얘는 중짜. 대짜는 너무 큰 것 같아서 주제랑 경화제는 중짜로 샀습니다. 네, 이렇게 다 왔, 다 소개를 했어요. 다음에 진짜 예, 그 전에는 계속 그 목공풀로 했었거든요. 레진이 시켰는데 안 와가지고 아직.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는 진짜로 레진으로 할 수 있게 있어서 조금 더 저 실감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